여기는 정상이다.
내려오자. 정상 아니거든? 여기서부터
정상이라 생각하자.
자, 오늘은 정상까지 끝내겠습니다. 자, 박수!
출발. 오늘 같이 등산하는 용팔이.
가이드.
안녕하세요, 용팔입니다.
용팔이, 용팔이.
<laughs>
응?
오라이.
오라이, 오라이. 아, 오라이 1분 맞잖아. 그지?
빨리 오라이.
사투리요. 사투리.
오빠, 3개국 쓰는 나라. 핸들 이빨 돌려.
자, 이제 돌계단입니다, 돌계단.
돌계단?
네.
참 힘들어.
뭐가 힘들어, 시작하는데.
용팔이님, 너무 날아다니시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어? 용팔이님 쫓아갈 수가 없네. 물 얼은 거야?
어?
아니야. 알 같은데, 알?
개구리 알이야?
자, 여기 보세요. 올챙이 떼들.
어디, 어디.
올챙이 진짜 서식지입니다.
와.
올챙이 진짜 서식지입니다. 이게 바로 산개구리죠, 산개구리.
올챙이 되게 많네. 왜 개구리 뒷다리 튀김 하나 먹고 싶어? 응? 너 먹을 수 있지?
뒷다리는 먹을 수 있지.
뭐 이렇게 자꾸 물을 봐요?
어?
아구, 아구, 아구.
안타까워.
오이는 내가 다 닦아 갖고 왔어.
그러니까
현재가 잘 넣어놓고.
고스레.
나 맛있는 거 먹고 싶은데.
진짜 매워.
안 돼. 이게 사진이 되는 거야. 캡처하면. 여기 한번.
넓적한 바위가 많아서 떡바위인가 봐. 어?
전설의 고향에서 많이 나오는 소리다. 한 명이 해놨다가 이거 나도 해놔야지 나도 해놔야지 하다가 보니까 이게 많이 된 거 같네.
어. 그러게.
그지? 돌탑 같듯이. 아이고. 아이고, 맛있겠다. 이봐, 이봐, 다 세워놨네. 여기 봐봐.
바위만, 큰 바위만 모이면 다 이렇게 해놨네. 그지?
얘가 지지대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다 세워놓고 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잘 따라오는 겨?
어.
힘들어?
아니, 산을 가고는 싶은데 산을 가면은 가자고 해서 차를 타고 가면서 아, 머릿속에 내가 왜 가자고 했지 라는 생각이 들면 저도 또 출발한 거니까 가야 되겠고 또 산 입구에서 미쳤지. 내가 산을 왜 가자고 했지 생각이 두 번째 들면서 산을 중간쯤 오르면서 아, 다시는 가자고 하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여기서 그만 내려가자 하고 싶은데 내려갈 시간 없고 또 정상에 올라가면은 아, 좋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내려가면서 또 아, 다시는 오지 말아야지 생각하면서 또 집에 가면은 아, 또 산에 가야지 이런 생각이 또 들어.
그래요?
이게 계속 메비우스의 띠처럼 돌고 돌아. 지금은 2단계야. 아, 가지 말아야지.
2단계야? <laughs> 당 떨어진 것 같아?
어지러워.
다 왔네. 우짜. 마지막에 가파르다, 그지?
천천히.
힘들어?
어?
또, 당 보충해야 되네.
또.
못 올라가지?
어? 한번 악에 받쳐서 올라가 볼게.
그럼 이거 빠르게 한번 감아볼게.
안 돼. 안 돼.
한 번에 올라가.
아, 저기.
뭐지? 이렇게 각도함. 이렇게 했잖아, 그지?
출발.
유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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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격.
은경, 은경. 끝까지 줄 놓으면 안 되겠지? 니마 그 줄을 놓지 마오.
정신줄도. 정신줄도 꽉 풀어서.
내려갈 때가 이거지. 나무가 없는 거니까? 여기 정상 아니잖아, 그치?
네, 더 가야 돼요.
웃어봐, 여기 정상 같지?
여기
정상이라고 생각하자.
그치? 오빠도 와서 여기 정상이다 생각하고 있어. 형이 계속 올라가지더라고.
여기는 정상이다.
정상 아니거든? 여기서부터
정상이라 생각하자.
자, 오늘은 정상까지 끝내겠습니다. 자, 박수. <laughs>
내가 가는 곳이 정상이다.
경치 좋으니까 여기 정상으로 생각하고 싶지, 너도.
그죠?
조금만 가면 돼요. 내려오세요.
뭘 이렇게 조금만 해. 여기서 밥 먹자. 어, 추워.
갈 데가 없는 건가?
더 이상 갈 곳이 없다.
아니야. 아니, 갈 데 있어, 뭐.
갈 때 있어.
<laughs>
여기는 정상이다.
이거 물어보고 싶어. 어디까지 가서.
그냥 능선 따라 가는 거잖아.
가봐봐.
뭐 신발이 좋은 건지 잘 안 미끄러지네. 생각보다.
제 거요?
아, 나 이 신발.
근데 사장님 발목 있는 거 있으시면 돼요. 어떻게 해. 우리 은숙이 어떻게 해. 당 떨어져. 중간중간 당도 보충해야 되고.
그냥 능선 타고 다른 봉우리 가는 거야, 지금 정상이 아니라. 안 그래?
정상 가야지. 저 정상석 없는 사람 없어. 700m가 넘게.
어디서 오니? 누가 까마귀 소리를 되었는가? 아, 어떻게 내려가?
내려가면 금방이야. 따라가. 다 왔네. 와, 이 정상석을 봐야지. 이걸 보고 해야지.
근데 먹을 자리가 없잖아.
여기서 먹으면 되잖아.
어디? 있어? 계단만 올라오면 금방이지, 그런데. 맞지? 한참 걸리지, 계단까지는.
야, 뒤에, 뒤에, 뒤에.
응.
너무, 너무 가지마.
마스크 먹고.
응, 맞아, 살짝.
나 우리는 경계해야 돼, 서로.
아니, 오빠 나중에 찍으면은 전혀 맛없어. 선글라스 오빠 싹 벗고.
자, 정상에 도착.
응.
사이좋은 남매.
남매.
정상에서 먹는 라면. 아, 예.
너 밥 먹어.
선크림이요? 모자 놔줘.
무섭다.
무섭지.
걱정 마. 나 여기서 떨어져 죽으면 제일 사망이야.
좀 더 가.
그래서 퓨 해가지고서는 슝 날아갔으면 좋겠어.
빨리 세상에 올라.
더 이상 갈 곳이 없다 그래.
구름 때문에 저 산 색깔이 바뀌는 거야, 오빠.
그림자요, 그림자. 가자. 하산.
오늘 방송 끝.